자, 이제 이 press space key라고 되어 있으니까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화면이 전환이 되면서 게임 시작 화면으로 가야 되겠지? 자, 그걸 한번 구현을 해볼게. 어떻게 해야 될까? 키를 눌렀을 때 뭔가 액션이 일어나야 하니까 결국 키 이벤트를 만들어줘야 되겠지. 키 이벤트를 받기 위해서 key listener라는 인터페이스를 더 추가를 했고 key listener라는 인터페이스가 추가하면 추상 method 3개가 추가가 되는데 key pressed와 key released와 key typed라는 이런 함수들이 추가가 됐을 거야. 자, 그리고 자, 나는 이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냐면 배경화면이 바뀌어야 돼. 그리고 플레이어가 나와야 하고 점수가 나와야 되고 적이 나와야 되거든. 우리가 그려주는 함수는 하나라고 했어. 우리는 항상 이미지 버퍼에다가 그려준 다음에 그거를 패널에다가 업데이트 시켜줄 거고 그게 어디서 일어나냐면 업데이트라는 함수에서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나는 모드를 좀 지정을 해주려고 해. static final이라고 하면 상수값을 지정을 하는 건데 mode start라는 애를 0으로 그리고 mode game이라는 애를 1로 지정을 한 다음에 지금 현재 처음 시작했을 때의 모드는 스타트 모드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press space key라고 깜빡일 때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모드가 게임 모드로 바뀌게끔 그렇게 코딩을 하려고 해. 그래서 key pressed 함수로 가서 m underbar i mode가 start mode일 때 만약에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모드를 게임 모드로 바꿔라 라고 이렇게 코드에 넣었어. 그리고 키 이벤트를 등록하기 위해서 add key listener라고 써줬고 set focusable true라고 메인 패널 클래스의 생성자에다가 이렇게 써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키 이벤트를 받을 수가 있겠지. 그리고 업데이트 함수에서도 start mode일 때 start draw start image라는 함수로 호출해서 이미지를 그려줄 수 있게끔 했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챕터 2로 넘어가서 모드가 게임 모드로 바뀌었을 때 배경화면을 그리고 플레이어가 나오게끔 하고 하는 그런 단계들을 나아가 보도록 할게. 만약에 시작 화면을 내가 조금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이 draw start image 함수 안에서 바꿔주면 그 시작 화면이 바뀔 거야. 이미지를 바꿔도 좋고 아니면은 뭐 깜빡깜빡 거리는 그래픽을 조금 더 화려하게 해도 괜찮겠지.